그릇도 귀여울 것 같고 빈티지 옷 같은 거나 아, 뭔가 어딘가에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 그러니까. 또 그 핑크색 뭔가, 핑크색 건물 뭔가
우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맞는 건가?
너무 예뻐 보여.
어? 맞나 봐. 소품.
진짜 예쁘다.
와, 들어가요.
우리 이런 걸 찾고 있었잖아.
언니 진짜 마음에 든다 지금.
와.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와.
어떡해, 여기에 돈을 다 사용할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주얼리 진짜 사고
저 마음에 든다.
이 파우치 뭐야?
싶었는데.
너무 예쁜데?
귀엽죠?
이거 부산. 이거 그 다리잖아.
하니 언니 이것 봐요.
나 이거 찾았어.
완전 귀엽죠?
부산 감성.
그러네요.
이런 거 꼭 사야죠.
너무 예쁘다.
722g의 물건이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귀여운 게 <laughs> 많아서 다른 걸 보고 있어.
722g? 어려워. 너무 어려운데? 여러분, 이거 딱 100g이에요.
네네. 그거 7개 사요.
7개. <laughs> 722g에 물건을 찾을 수 있... 잠깐만. 이거 몇 g인지 여기 나오지 않을까?
우리 그냥 제 생각엔 비누 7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여기 커피 있는데?
아, 그러면 컵을 하나 사야겠다.
귀여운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산다. 이거고 하고 이 핀으로 애매한 무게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요?
그리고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거 살 거예요.
나 얘 살 거야. 근데 무슨 민트? 빨리, 빨리 결제해야겠다.
그러면 이거랑 이거 두 개.
이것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게 너무 예뻐. 어떡해?
그러니까.
초밥 맛집이래.
초밥 맛집.
우리 부산 와서 초밥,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을까?
좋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재밌겠다. 어떡해.
Oh my God!
선글라스.
나는 좋아요.
들어가자. 예쁘죠?
짜잔.
그러면 미션은? 와, 나 긴장돼.
미션, 우리 미션만 하다 끝났어요, 거의.
우리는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꺼내볼까요? 꺼내볼까요?
좋아요. 저 이거 샀어요.
진짜
어떡해.
너무 예뻐.
귀여워.
아,
귀여워.
우리는 근데 진짜 미션 하느라 바빠서 배지도 거의 못 쓰고 그냥 진짜 미션, 미션, 미션 이렇게 했어.
맞아요. 난 거의 어쩔 수 없이 거의 다 썼어.
우리도 그랬는데.
근데 거기가 너무 예뻐서
사진. 아, 나 잘 찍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집게핀?
아! 외계인 같아.
삐. 나도 해야지. 나도 하고 있어야지. 그리고 우리 여기에도 그릇이랑 이거는 컵 그리고 컵 받침.
컵 and 그.
나 스티커 안 그건 내가 사고 싶었던 반지 샀어요?
아, 나 반지 샀어요.
사심을 많이 채웠네. <laughs>
반지랑 그 메리 필름 부산 감성 우표 스티커.
부럽다.
예쁘다.
대박. 샀네, 결국엔.
성공.
우리는
사진.
사진.
우리도 사진 찍었지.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니, 더 있다. 햄버거 젤리.
아, 나 제일 좋아하는 젤리.
어쩌다 이 모양. 왜 이 모양이 됐을까요?
그러니까요.
Oh my god. Oh my god.
그릇!
그릇.
아,
귀여워.
이건 내 그릇.
아,
짜잔. 귀여워.
그리고 더 있어. 일단 곰돌이.
나는
이거 산 거야, 너희?
눈이 벗겨졌어. 칠해. 마카로 칠하면 돼. 혜인아, 괜찮아. 마카로 칠하면 돼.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아, 그래요?
<laughs> 끝이야.
귀여워.
이렇게.
귀엽다, 진짜.
괜찮아. 머리카락이 있는 게 어디야, 아직. 여기다 올려놔줘.
아, 그거 산 거야?
알겠어요. 네.
것 같아.
아, 윙크해요, 다음.
이거 산 거야. 끝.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 먼저
재보세요.
재볼까요?
재볼까요? 아, 그러면 이거 먼저 하면
와, 나 심장이 왜 이렇게 빨리 뛰는 거지?
우리 진짜 1도 안 재봤는데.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아, 네. 이거랑 이거랑 이거 총 3개예요.
아, 나 못 보겠어.
Okay, you ready?
똑같아, 우리.
다음.
다음 다 올려야 돼요.
와, 잠깐만. 아, 그럴 줄 알았다.
다음 올려주세요.
너무 많이 남았다.
아.
자, 우리 할게요. 저희는요, 병아리 하나랑요.
조금 마신 물과 그리고 물 한 병이랑 젤리 캡 빼고 젤리만.
햄버거 젤리 넣을 거예요. 해볼게요.
여기는 엄청 정확하겠다.
해볼게요.
네.
정확할 것 같아.
올려.